일부 의원들은 소셜미디어를 통해 당원들의 분노를 자극하는 발언을 쏟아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은 당원들에게 자부심을 상실하게 하고 탈당을 촉진하는 요인이 되었다. 국민의힘은 탈당 러쉬와 당내 분열을 수습하기 위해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의 전환을 논의 중이다. 그러나 새로운 비대위원장을 선출하는 과정에서도 난항을 겪고 있다. 새로운 비대위원장 후보로 거론된 인물들 권성동, 권영세, 나경원 등은 모두 과거 계엄 사태에서 명확한 리더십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다. 특히 중진급 인사들의 소극적인 대응이 당원들의 신뢰를 잃게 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한편 정치 초짜를 비대위원장으로 세우는 방안도 논의되고 있으나 정치 경험 부족에 따른 리스크와 당내 설득력 부족이 문제로 꼽힌다. 앞으로도 신속하게 새로운 정치 정보를 요약하여 분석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